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어, 크리스마스 날이죠. 성탄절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성탄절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탄절에도 여러분들에게 쉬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매 물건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서울이 동쪽에 있는 신도시죠. 위례 신도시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위례 신도시 안에 위치해 있죠. 위례, 위례 신도시는 어, 서울시 송파구 또 하남시 또 성남시가 같이 공유하고 있는, 공유라기보다도 어, 세 군데가 같이 참여하고 있는 그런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그 중에서 성남시 수정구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성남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위례 신도시 내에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위례 신도시 내에 있는 아주 럭셔리한 괜찮은 그런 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어, 주택 중에서 어, 다가구 주택이 되겠죠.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경의 육만 칠천구백육십 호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 성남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 오백팔십삼 번지 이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십오억 이천구백삼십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 물건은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인 십칠억 이천구백삼십칠만 팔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백오십오 점 팔 제곱미터, 약 칠십칠 점 삼팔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이백구 점 칠이 제곱미터, 육십삼 점 사사 평 정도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건축된 신축 주택이라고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은, 어, 인수 대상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응찰하시는 분은 반드시 이분의 배당 여부에 관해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응찰하신 금액에서 이분이 배당을 다 받지 못하면 배당받지 못한 금액만큼은 여러분들이 인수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이고요. 가축사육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비행안전 제육 구역 이렇게 되어 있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백칠십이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음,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권리 분석에 각별한 유의를 요합니다. 그러나 어려, 그렇게 어려, 어려운 권리는 아니, 권리 분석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어, 제일 수도권 순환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제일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되겠죠. 네, 이곳이 이제 송파 아이씨고요. 송파 아이씨가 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서하남 아이씨가 됩니다. 네, 이곳이 이제 위례 신도시가 되겠고요. 그 위로는 어, 마, 어, 거여 마천 뉴타운, 그 위에는 하남시의 감일지구, 그 위에는 이제 감북지구가 개발이 예정되어 있죠. 감일지구는 한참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결국 봤을 때 이렇게 보면 서울의 동쪽에 큰 신도시가 하나 어, 지금 어, 자리를 잡고 있다. 잡고 있고 계속해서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그 신도시 중에서 바로 맨 아래쪽에 위치한 겁니다. 어, 성남시 부분에 들어가 있죠. 어, 창곡동이 되겠습니다. 수정구 창곡동 여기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성사진으로 보실까요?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됩니다. 지금 어, 여기에 위례 신도시는 입주가 다 끝났죠. 네, 여기도 다 끝났습니다. 어, 완성된 신도시 이렇게 봐도 되겠죠. 네, 여기 이제 단독주택 용지입니다. 단독주택 용지에 지어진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물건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주변에 보면 다 단독주택, 지구단위 계획으로 되어 있으니까 집들이 다 아주 깔끔하죠. 네, 단독주택 이렇게 예쁜 단독주택이 위치해 있는데 그 중에서 요 앞에 있는 바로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 물건이 되겠죠. 어, 옆에는 이제 그리드, 그리드가 가 있고요. 그죠? 음, 있는 어, 여러분들 모습은 어, 여러분들 보시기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다. 어, 군더더기가 없는, 그죠? 어, 모던한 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모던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모던한 스타일의, 스타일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 되어 있고요. 주차장이 되어 있고 뒷부분도 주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여기 이제 지붕에는 막구조에 뭐 천막 같은 것이 들어가 있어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놔, 해 놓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 깔끔한 음, 주택이 되겠습니다. 깔끔한 주택의 경매 물건이죠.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방금 전 로드뷰에서 봤던 모습이죠. 네, 앞에는 이제 주차가 두 대 할수록 되어 있고요. 어, 지붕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측면에서 본 모습이죠. 측면의 측벽입니다. 측벽도 아주 깔끔한 어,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이고요. 주변도 아주 깨끗한 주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면 모습이 되죠. 어, 아주 모던한 군더더기가 없는 그런 음, 디자인, 네, 건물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일 층에 이런 이제 디자인 요소가 좀 들어가 있죠. 네, 폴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들어간 이제 현관문이 되겠죠. 네, 전체적으로 끝에서 두 번째 여기 있는 음, 이곳에 위치한 물건이다. 대지 모양은 이렇게 정방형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남향, 남동향 토지가 되겠죠. 남동향 토지. 여러분들 이 여기 토지에서는 남향 토지가 더 좋겠, 좋을까요? 어, 북향 토지가 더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런 경우에는 이, 이 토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남동향 이렇게 합니다. 남향 토지가 더 좋, 좋겠습니까? 북향 토, 어, 북향 토지가 일반적으로 더 좋겠습니까? 일반적으로는 일조권이 잘못되어서 북향 토지가 더 좋은 거죠. 그러나 이곳은 신도시입니다. 신도시이기 때문에 남향 토지가 더 좋다. 어, 이런 것은 이제 여러분들 부동산 공법을 이제 좀 공부를 하시면, 어, 땅을 보는 요령이, 이, 요령이라기보다도 기본적인 지식이, 에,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위례 신도시에 위치한 위례 신도시의 단독주택 지구의 단독택지라고 일반적으로 표현하죠. 단독택지에 위치한 어, 아주 괜찮은 수준급의 그런 다가구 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